에어컨 청소 세 시간 일하고 십팔만 원 번다고? 저 새끼 이거 또 구라에 거짓말 쳐서 선동질하는 거 아니야? 또 교육비 받아 처먹으려고 유튜브 하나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라 생각됩니다. 하지만 현장에 와본다면 정말로 그렇게 벌어가고 있기 때문에 과금 없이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은 그런 작업 환경과 진행을 보여드리면서 에어컨 청소하면서 고수익을 벌어가는 현장을 담아봤습니다. 혼자 움직이다 보니 찍어줄 사람도 환경도 여의치 않아 액션캠 하나 큰맘 먹고 장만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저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.
어, 에어컨 잘 나오네. 에어컨 잘 나와.
오전에 한 집하고 오후에 부랴부랴 현장으로 이동했습니다. 일하면서 먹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너무 꿀맛이죠. 참고로 제일 큰 용량 먹고 있습니다. 옛날에는 군대에서 초코파이가 제일 맛있었는데 이제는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제일 맛있어요.
와, 리모델링 다시 하니까 완전 달라 보인다. 와.
현장에 와보니 인테리어 소장님이 저를 불러주셨습니다. 아파트 리모델링을 하고 에어컨 청소까지 클라이언트에게 풀 패키지로 진행해 주셨더라고요. 프로페셔널한 모습의 사장입니다. 고객도 없고 현장에서 저를 신경 쓰지도 않고 해서 샤부작 샤부작 일을 진행했습니다. 그냥 오늘 안에 해달라고 하셔서 편하게 일하고 나니 집중도 잘 되고 일이 더 빨리 끝나는 것 같더라고요. 오늘은 위니아 웨이브 투인원 모델입니다. 그리 어렵지는 않았는데 후크 걸려있는 곳이 좀 빽빽해서 기울여서 빼야 하다 보니 조금 낑낑거렸네요. 분해를 하고요. 가대를 설치하고 세제를 뿌려서 곰팡이들을 잘 세척되게 불리고요. 화장실에 분해물들을 또한 똑같이 세제를 뿌리고 불려서 세척에 들어갑니다. 아쉽게도 일에 열정하다 보니 액션캠 배터리가 나가는 걸 잊고 있었습니다. 새로 산 녀석인데 배터리가 부족해도 따로 알림도 없이 죽어버렸더라고요. 열심히 찍었는데 허탈했습니다. 영상에 담을 수는 없었지만 역순으로 이제 조립하고요. 잘 마무리를 했습니다. 투인원을 세 시간 안에 마치고 십팔만 원 벌게 되었어요. 정말 이 기술 배워서 부업을 시작해서 전업까지 잘 왔다고 생각하게 됐습니다. 처음 자기가 하고 있던 일을 완전히 놓기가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. 하던 사업이 아예 망해버렸다면 또는 직장에서 아예 퇴사해버렸다면 확실하게 직업군을 이전하는 게 쉽지만 여태껏 내가 살아오던 인맥과 환경들을 한 번에 바꾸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. 그런 분들에게 제 경험을 나누어 주고 싶은 건 부업으로 조금씩 해보시라는 겁니다. 그러다 보면 내가 하고 있던 일보다 에어컨 청소일이 더 수익도 괜찮고 보이지 않던 매력까지 느끼게 되더라고요. 그때 완전히 전업으로 바꾸셔도 좋다고 생각합니다.
프리랜서라면 성수기에만 바짝 해서 돈 벌고요. 비수기에는 본인이 하는 일에 집중을 하면은 좀 더 유연하게 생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기술은 기술이라 막상 배우고 나니 무엇인가 든든함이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. 앞으로 에이아이가 발전되겠지만 에어컨 청소를 대체하기는 어려울 것 같더라고요. 그렇다고 지구온난화가 없어질 것도 아니고 에어컨이 사라질 것도 아니기에 언제나 저는 이 세상에 필요한 존재로서 직업을 갖고 살아가겠구나 라는 안도의 생각이 들었습니다. 에어컨 청소 창업에 관심 있으신 분들에게 교육업체 고를 때 체크해야 될 점들 정리한 영상을 고정 댓글에 링크로 남겨두었습니다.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. 그리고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